노래라면
책으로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세계 최초로 나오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호섭의 가요 가창학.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무얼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네, 이렇게 진행된 노래인데요.
네. 네, 일단 슬로우 락이 이제 기본적인 리듬이고 등땅딴딴딴딴 등단딴딴딴딴 이런 이제 슬로우 락이니까 네, 오늘처럼 비가 촉촉하게 오는 날 아주 딱 잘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처음부터 배워볼 텐데요.
네.
일단 여러분들이 분위기를 잡기 위해서 네, 보통 자주 사용하는 것이 허성이라고 알고 계시죠? 여기다 두고 할게요.
네.
네, 허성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촉촉하게 호흡을 실어서 네, 30% 정도 넣어가지고 한번 불러볼게요. 자, 그럼 일반 기본 멜로디가 무얼 믿은 걸까 이렇게 되면 이거를 그냥 곧이곧대로 무얼 믿은 걸까가 아닌 허성을 사용해서 무얼 믿은 걸까
네. 네.
하하하하하 호흡이 이렇게 한 30% 정도 실려 나와야 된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호흡을 빼려 그러면은 네, 복부 힘은 그만큼 30%를 더 줘야 된다는 결론인데요.
네. 그렇죠. 왜냐면은 복부힘이 네, 원래 이런 지금 육성을 낼 때 정도만 사용하면은 이 모자르게 돼 있어요.
네.
왜냐면 호흡이란 거는 힘이 더 실려야 돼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호흡이 이 폐에 있는 소리가 많이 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단시간에 이걸 확 빼내야 되거든요.
네. 오호.
자, 그래서 배힘 받치고 무얼 이게 아니라 무얼 믿은 걸까. 마지막 까자는 슬로우로 이렇게 올려주시는 게 부드럽습니다.
네. 네.
무얼 믿은 걸까 해볼까요?
무얼 믿은 걸까?
그렇죠. 자, 뒤에 부족했던 내게서 여기도 허성으로 할게요. 부족했던 내게서.
내게서 걔가 이제 끌고 올라가네요.
네, 개 쪽에 슬러가 하나 들어있어서 했던 내게서 이게 내게서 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해줘야 됩니다.
예. 네.
내게서 해볼까요? 시작. 했던 내게서.
부족했던 내게서, 내게서.
그렇죠.
네.
내게서를 굉장히 빨리 안 해주시면 내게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아니라 박자를 맞춰서 내게서 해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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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디따는표의 그 박자에 맞춰서.
네. 그리고 요 뒤에 내게서가 굉장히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앞에 이걸 보완해 주기 위해서 조금 글자를 충분히 길게 해주는 부족했던 이게 아니라 부족했던 하는 테누토가 들어가요.
네. 밀고, 밀고, 네. 그 음의 길이를 충분히, 충분히,
네. 그래야 밸런스가 맞죠? 그래서 앞에를 부족했던 이렇게 부르지 마시고 부족했던 내게서 이렇게 가주면 됩니다.
예.
했던 내게서.
부족했던 내게서, 이런 느낌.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이렇게 도약음정이 나옵니다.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올라간 도약음정이 나오는데 여기서 분위기를 자칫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 힘을 마냥 줄 수가 없어요.
네.
진하고 복성으로 올려버리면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이렇게 변하니까 오히려 두성을 좀 사용해서 네, 도약음정은 표현하되 분위기는 그대로 살려가는 거죠.
네. 오호. 오호, 좋다.
그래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내게 이렇게 할게요.
리듬이 나오게 됐다. 란짠, 이거, 란짠.
네,
네.
해볼까요?
네.
나조차 믿던 내게 이렇게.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람. 자, 사자도 아까 말씀드린 슬러 끌고 올라갈 건데 빠른 속도로 올라가서 이 노래를 고급지게 만들 거예요.
네. 예. 네. 네.
머문 사람 이게 아니라 머문 사람 이렇게 돼요.
네. 사랑, 네.
그렇죠.
사랑, 네.
나조차. 자, 그리고 나 있잖아요.
네.
나에다가 우리가 네, 이 임팩트를 하나 줄 거예요.
음, 음,
아무리 부드러워도 나조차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조차 이렇게 나조차.
음, 음,
앞에 혀 치조음이죠. 네, 그럼 여기다 혀 끝에다 조금 힘을 실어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해볼까요?
네.
시작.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람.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사랑.
그렇죠. 사람 이렇게.
네, 사으랑 하면 안 됩니다. 사랑, 아로.
그렇죠. 내성모음이 아기 때문에 사아니까 사람 해야지.
네.
또 감정에 지나쳐서 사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이 말씀입니다.
네, 그 폼생 폼사. 네.
<laughs> 자, 여기까지 했는데요.
<laughs> 네.
똑같이 또 경제적으로 반복이 됩니다.
네.
처음에 무엇을 믿은 걸까? 두 번째는 무엇을 봤던 걸까로 바뀝니다.
음.
무엇을 봤던 걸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뀌는데요. 가진 것도 없던 내게 해볼까요?
네.
가진 것도 없던 내게.
것도 없던 내게, 내게.
내 자에다 활강이 들어간 게 발견이 되죠.
네. 네, 내게.
그죠? 내게, 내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가진 것도 없던에서 던자를 테누토를 또 시켜줄 거예요.
예. 음. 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이게 아니라 가진 것도 없던 내게 이렇게 되게.
네. 네. 출렁 하는 그런 느낌이 되게.
네, 가진 것도 없던 내게 해볼게요.
가진 것도 없던 내게.
그렇죠.
네.
좋아요. 그 다음에 무작정 내 손을. 자, 여기 우리가 턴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네.
무작정 내 손을 잡아 이게 아니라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늘 잡아.
그렇죠. 앞에 턴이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뭔가 조금 길어지니까 뒤에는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빠르게 잡아 이렇게 갈 거예요.
네. 슉. 예, 슉 앞으로 당겨야 되겠죠?
무작정 내 손을 잡아 이렇게 되게 해볼까요?
네.
시작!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무작정 내 손을 잡아.
자, 잡아.
늘 잡아.
그렇죠.
늘 잡아.
잡아.
네.
늘 잡아.
좋다.
자, 그 다음에 날 이끈 사람. 원래 작곡은 날 이끈 사람 이렇게 돼 있는데 끈자를 활강을 시켜줄 거예요.
네. 음.
날 이끈 사람 이렇게 되게.
네.
날 이끈 사람.
이끈 사람, 사람. 네.
좋습니다. 자, 요렇게 여기까지 도입부 부분의 느낌을 가지고 있고 이제 중반부로 흘러가면서 분위기가 조금 바뀝니다.
네. 네. 자, 지금 싸우람 한 분이 계신데 우리가 싸우람 했나?
자, SKS님 딱 걸렸어요.
<laughs> 우리가 그랬다는 거지.
싸으랑 하셨습니다.
저분이 지금, 네, SKS님이 지금 지적해 주는 거잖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날
싸우람 있다는 거. 우리가 사람, 우리가 사람 했나고 했는데 아마 우리 사람으로 들렸는 모양이지.
저도 저희도 모르게 했나?
어?
자, 사람 날 이끈 사람.
사람. 네, 사으람 아닙니다. <laughs> 예.
자, 이렇게 되게. 자,
설마 우리 SKS님께 우리 생사람 잡는 건 아니겠지?
그쵸.
<laughs>
자, 저도 근데 궁금해서 나중에 다시 보기 한번 봐봐야겠어요.
네. <laughs> 네.
자, 갑니다.
네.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 부분 할 텐데요.
네.
분위기 이제 점점 올라가죠. 음의 높이도 올라가고. 그래서 복부 힘은 아까보다는 20% 정도는 더 주셔야 됩니다.
네네.
최고였어. 네, 써자는 슬로로 최고였어.
네.
이렇게 네, 가고 그대 할 때 그 자를 좀 더 안타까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대 균열음을 갈라지듯이 넣을 거예요.
서. 네. 어디, 어디, 어디.
그쵸? 그대 눈 속에, 자, 눈 속에 비친, 여기가 그냥 부르면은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대 눈 속에 비친 요 느낌을 push and pull을 조금 줄 거거든요.
오, 맞아요. 그러니까 무중력 상태에서 달나라에서 우주인이 걸음을 걸으면 둥실 둥실 이런 느낌.
네. 네. 도잉 도잉.
네.
네, 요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대 눈 속에 비친 이렇게 해볼게요.
네.
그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그대 눈 속에 비친.
자, 모자를 내 모습 가지 마시고 내 모습.
네. 내 모습.
그렇죠.
네, 이거는 이제 트로트의 창법이라기보다는 이거는 발라드 창법입니다.
네.
모습 이렇게 끌고 올라가는 것은.
그렇죠.
네.
전반적으로 이 노래는 네, 조영수 씨가 아마 작곡을 하셨을 건데 그런 느낌을, 발라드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죠.
네. 네. 네네.
내 모습.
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내게서, 그리고 잠시 살짝 쉬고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 여기 한번 숨을 잡으셔야 됩니다.
네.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됩니다.
네.
딱 봐도 특이한 구간 나오죠? 깨 총 4개로 깨 올려라 내려라 한 번 더 내려라 해서
깨.
깨.
그럼 끌고 올라가는 거 슬로 더하기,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세 개로 쪼르륵 내려오는
네, 그렇게 네, 이동하는 음정.
이동하는 음정. 예.
네, 합쳐가지고 여러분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처음부터 하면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해볼까요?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그댈 비춰줄게
깨, 깨.
깨.
네.
네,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제일 중요한 구간 나오죠.
네.
궂은 비가 오면 여기를 한번 해볼 텐데, 자, 여기를 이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여기 바이브레이션을 관련이 있습니다.
네.
바이브레이션을 굉장히 작게 우리가 만들어줘야 돼서 그렇거든요. 이게 만약에 바이브레이션이 평소에 전통가요 부르듯이 해버리면 궂은 비가 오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느낌이 아니라 궂은 비가 오면 이렇게만 되게 해줄 거예요. 오히려 힘이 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요동치려는 요 녀석을 꽉 잡아야 되니까.
그렇죠. 잡아줘야 되니까. 음.
자, 그래서 해볼 텐데 일단 소리 음정 포인트를 먼저 위로 띄워놔야 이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음흠.
자, 음정이 이 포인트가 조금 직선이거나 낮게 되면은 궂은 비가 오면 소리의 질감이 이렇게 돼버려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비가 오면 인후상부성 쪽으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주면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발성이 풀어지면 안 된다는 뜻이네요.
네, 발음도 최대한 전이발성으로 밝은 느낌으로 불러주셔야지.
네.
비가 오는데 궂은 비가 와요. 그런데 요거 진짜 비가 온다고 추적추적 비 다 맞은 사람처럼 궂은 비가 오면 하시면 안 되고, 네, 전이발성 앞으로 하고 인후상부성 쓸게요.
네. 네.
궂은 비가 오면 까지 됐죠?
음흠.
발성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끝에 한 3개 정도만 바이브레이션을 엔드 바이브레이션 할 건데, 비가 오면 아무것도 없이 가다가
네. 음.
네, 요 정도만 떨게요.
음.
자, 어렵지만 한번 여기만 잘 하시면 됩니다. 뒤에는 바이브레이션을 좀 과감하게 넣으셔도 되니까 한번 반복될 때는.
네.
자, 시작.
굳은 비가 오면.
궂은 비가 오면. 그렇죠. 자, 여러분 다 하셨나요?
네.
되셨어요? 세상 가장 큰 가짜에만 활각 넘습니다.
네.
세상 가장 큰 가장 이렇게 하면 돼요.
가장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자는 제일 높은 음 중에 하나고 발음이 조금 어려운 발음이에요. 이 고음을 발음할 때 있어서 우보다는 아가 더 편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를 부를 때보다 배 힘을 더 받추고, 네, 이게 지금 어떤 음이죠?
네. 네.
발음이 후음이란 말이에요. 목구멍에서 난 소리이기 때문에 세상 가장 큰 그대 우 이런 발음은 힘이 없으면 안 돼요.
네. 소리가 죽어요. 이게 우자는 이제 그렇게 되게 되면은 목소리가 다치기 때문에 소리가 죽죠.
네. 네.
그래서 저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우유와 같은 이런 원순 몸일 때는 오히려 성대를 더 개방을 더 많이 해줘야 되죠.
네. 그래서 자, 열면서 밝은 느낌을 주면서 힘있게 그대 우, 우 아까 우 말고 우산이 될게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세상 가장 큰 그대 우, 그 다음에 산자를 살짝만 뒤집을게요.
네.
우산 우 앞에다 뒤집습니다. 우산이 될게.
우산이, 네.
그렇죠.
우산이 될게.
산이 될게.
이렇게.
네, 그 다음에 그댄 편히 걸어가요 해볼게요.
여기는 편하네 그냥.
네, 그댄 편히 걸어가요.
편히 걸어가요.
너무 편하니까 하나를 조금 타이밍을 조금 어긋나게 할 거예요.
예. 음,
그댄 편히 걸어가요.
음,
가짜가 살짝 늦게 나올라 합니다.
음,
늦으면서 급하게. 편히 걸어가요. 이게 아니라 편히 걸어가요.
그거는 이제 일종의 임팩트라고 볼 수도 있고, 가짜에.
네.
네, 그 다음에 가라, 가요라고 하는 것을 따로 음절 분리를 시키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네요. 그죠?
그렇죠.
네.
그래서 확실하게 정박자로 바로 치고 나오는 느낌이 아니라 어느 정도 나눠지고 뒤에 나오는 느낌.
음,
아주 그것도 미세한 게 뭐 반박자도 아니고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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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박자 느낌으로 편히 걸어가요.
음. 걸어가요, 걸어가요, 걸어가요.
네, 이런 느낌. 가요.
네.
음절을 나눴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겠네요.
네, 음절 나누기가 되는 겁니다.
네.
그게.
그렇죠.
네.
자, 똑같이 걷다가 지치면 여기는 아까보다는 바이브레이션 그냥 크게 하시면 됩니다. 걷다가 지치면 해볼까요? 시작. 걷다가 지치면
걷다가 지치면
네, 대신 크게 하니까 너무 또 이렇게 강력하게만 하고 끝나니까 조금 아쉬워요.
네.
그래서 끝부분을 이번엔 뒤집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면
음. 음.
이 소리가 조금 나오게 면 이렇게 되게 해볼까요? 걷다가 지치면 그렇죠.
다가지 치면 면.
그렇죠. 이게 많이 뒤집는 목이 많이 조금 티가 나면은 여러분들이 느낌이 너무 이렇게 과하니까 살짝만 들리게 하셔야 돼요.
네. 네.
제가 많이 해볼게요.
음.
걷다가 지치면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걷다가 지치면 이 정도만 살짝 약하게.
<laughs> 네. 네. 요렇게 요것이 이제 액세서리고 양념인데 흥 이러니까 꼭 무슨 비웃는 거고 콧방귀 끼는 것 같아.
네.
<laughs>
네, 딱 그 정도 타이밍, 콧방귀 타이밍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네.
면 이 정도만. 그 다음에 내가 그대. 자, 그대 할 때 그와 대가 같은 음정에서 가사만 바뀌어요. 그래서 내가 그대, 그쵸, 그대란 말이에요.
네.
그런데 대자를 더 강조하고 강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2차로 복성을 한번 더 줄 거예요.
어.
네, 그래서 내가 그대 이게 아니라 내가 그대를 한번 임팩트를 더 주겠습니다.
음. 음. 그 결국은 이제 그거는 치조음 대자의 초성 글자.
네, 디귿, 네,
디귿을 치조음으로 해서 임팩트를 줘야 되는 거네.
네, 2차 복성과 함께 임팩트를 주겠습니다.
예.
즉 더 강조를 해주는 거죠.
음흠.
내가 그대를 안고, 자, 안고에도 이응이란 걸로 시작되잖아요.
음. 네.
이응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후음에서 넣는 그거를 임팩트를 또 줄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성대를 조였다가 떼면서.
네, 떼면서 그 힘으로 안 이렇게 된소리처럼 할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내가 그대를 안고, 그래야 요렇게 느낌이 나지?
네.
제가 다 임팩트를 빼볼게요.
그렇죠.
내가 그대를 안고, 그렇죠.
밀리죠.
느낌이 안 살죠.
네. 음흠.
자, 가보겠습니다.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 어자도 한 번 더 줍니다.
네.
왜냐면 안고 다음에 음정이 또 도약을 하기 때문에 안고 어디든 갈. 자, 여기 반음 처리가 있는데요.
네.
음정을 잘 맞추셔야 돼요. 어디든 갈게 갈게 이렇게 되거든요.
예. 이게 이제 원래는 이제 트로트였다라면서 반음이 들어오면 안 되죠. 그런데 이게 발라드이기 때문에 이제 반음 처리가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자, 다 왔습니다.
네.
균열음을 넣어서 안타까운 느낌을 주면서 이젠, 자, 앞에를 균열음이 들어가니까 어느 정도 느려졌잖아요. 천천히 충분하게 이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뒤에는 쪼아줍니다. 나만 싱코페이션으로 당겨주면서 이젠 나만
네. 이젠 나만, 이젠 나만
나만 믿어 믿어. 자, 더자는 슬로우로 끌고 올라갑니다. 믿어요.
믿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젠 나만 믿어요까지 해볼게요.
네.
이젠 나만 믿어요. 자, 다 같이 시작.
이젠 나만 믿어요.
네, 요렇게 하시면은 이제 나만 믿어요 여러분들이 네, 정확히 원곡 느낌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쁘네요.
자, 요것만 꼭 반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좋다. 네.
지금까지 임영웅 씨의 이젠 나만 믿어요 강의 이채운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 강의를 듣고서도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네.
안 누를 거지, 지금.